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5절에서 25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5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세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랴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였음이라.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슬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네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백성들이 사가랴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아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얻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아멘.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그리스도인의 가정생활. 예, 옆에 분들하고 고백합시다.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신 가장 귀한 공동체 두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교회와 가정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가정이 교회이고 교회가 가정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주신 것은 그 가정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해 하기를 원하고 또 가정을 통해서 서로 기뻐하기를 원하는 그것이 하나님이 가정을 주신 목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 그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어느 날부터 이 가정이 우리에게 마음의 무거운 짐이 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아내가 남편을 향해서 고통을 느낄 때도 있고 또 남편도 아내를 향해서 고통을 느낄 때도 있고 자녀를 바라볼 때마다 정말 기쁨과 즐거움이 돼야 되는데 왠지 우리의 마음에 무거운 짐이 되어지는 순간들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감과 기쁨으로 가정을 주셨는데 왜 정작 우리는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을 통해서 기쁨과 행복감을 느끼지 못하는가 라는 어떤 그런 질문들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볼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세상의 어떤 가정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우리 그리스도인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가정만큼은 뭔가 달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또 우리가 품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행복하고 그리고 또 즐거운 가정은 사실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 서로가 행복하고 즐겁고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신앙적인 노력이 거기에 필요하고 또 서로를 향해서 선행과 사랑과 또 격려의 어떤 시간들이 그 안에는 분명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좋은 글이라는 거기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가정이 되기 위해서 있어야 될 그 10가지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용서가 있어야 한다. 가정에서 용서해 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지구상에서 용서받을 곳이 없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해가 있어야 한다. 가정에서도 서로를 이해해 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들은 짐승들과 함께 살 수밖에 없다. 세 번째, 대화의 상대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말동무를 찾지 못한다면 어디에서 편안한 말동무를 찾을 수 있겠는가? 그리고 네 번째는 골방이 있어야 한다. 혼자만의 어떤 공간, 그리고 수납장이나 옷장이나 공부방이 있으면, 또 그런 어떤 골방들이 많으면 사람의 인품이 유순해지게 되어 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요, 안식이 있어야 한다. 피곤해 지친 몸을 편히 쉬게 할 수 있는 환경이 가정에 없으면 사람은 밖으로 나간다. 여섯 번째, 인정을 해주어야 한다. 가정에서 인정받지 못한 사람은 결국 바깥에서도 인정받지 못할 뿐더러 그 인정이 도리어 두려움이 되어진다. 일곱 번째, 가정에 유머가 있어야 한다. 유머는 가족 간의 정감을 넘치게 하고 또 가족 안에 윤활유의 역할을 하고 있다. 여덟 번째, 가정에는 어른이 있어야 한다. 연장자가 아니라 언행에 모범을 보이는 어른이 있어야 한다. 아홉 번째, 사랑이 있어야 한다. 잘못한 것은 꾸짖고 잘한 것은 칭찬해주는 양면성의 사랑이 있어야 한다. 열 번째, 희망이 있어야 한다. 앞으로 더 잘 될 것이라는 희망이 보이면 가정의 가치는 더 높아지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렇게 10가지의 그 내용들을 들으면서 우리 가정에는 무엇이 풍부하고 또 우리 가정에는 무엇이 좀 더 채워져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가정에 이런 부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지만 항상 그 생각으로만 끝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추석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신앙적인 노력들을 다시 한번 품고 가정을 바라보는 시각과 또 가정을 바라보는 그런 어떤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돌아보면 모든 것이 관계입니다. 부부도 관계요, 부모와 자녀도 관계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어떤 핵심은 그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 가고 또 그 관계를 어떻게 유지해 가는가라는 부분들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는 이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라는 이 부부의 가정을 바라보면서 그리스도인의 가정생활은 이런 부분이라는 것을 좀 몇 가지 이 추석을 통해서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의 가정은 8절에 있는 것처럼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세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먼저 모든 가정들 그리고 또 모든 성도들의 삶의 기준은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오늘도 우리가 가정을 보고 교회를 보고 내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가정은 오늘 17절에 있는 것처럼 마지막 절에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오늘도 주를 위한 가정, 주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가정을 우리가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오늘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제사장의 직무를 행하고 있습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직무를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에 지금 이 사랑하는 가정 안에 이 직무를 감당할 만한 그런 마음과 또 어떤 주의 환경이 원만하지 않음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7절에 있는 것처럼 엘리사벳이 잉태하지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은 나이가 많더라. 한마디로 바라보면 이 가정에 낙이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 당시에 자녀들의 수는 하나님의 축복의 수와 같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로 말하면 이 직무를 감당하는, 제사장 직무를 감당하는 그 목사 가정에 자녀가 없는 것이에요. 그러면 자녀가 없는 것은 곧 뭐라고 생각하냐면 하나님께 뭔가 잘못해서 벌을 받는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 자녀가 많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셨고, 자녀가 없으면 하나님에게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벌을 받는 과정이라고 사람들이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여러분, 이게 제사장의 마음에 묵은 짐이 되면 제사의 집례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요즘은 서로 경제적인 것 때문에 자녀를 서로 안 놓으려고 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우리의 사고가 이 시대와는 다르지만, 여러분, 그냥 일반 성도들도 가정에 자녀가 없으면 마음이 많이 어렵고 하는데, 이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는 여러분, 설교가 되겠습니까? 그 직무가 감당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사가랴는 제사장의 직무를 성실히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소리가 들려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소문들이 오늘 제사장 직무를 감당할 때 그 걸음을 멈칫멈칫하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순간순간 마음이 내려앉는 순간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직무를 성실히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우리 가정에도 여러 가지 어떤 삶의 낙이 없는 순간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엘리사벳이 잉태하지 못한 것처럼 이것이 사랑하는 가정에 또 다른 고난이고 또 힘듦이고 아픔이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끊임없이 이 문제 해결해 놓으면 또 다른 문제가 우리의 가정에 우리 마음을 어렵게 하는 순간들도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럴 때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에게 맡겨진 그 가정의 직무, 그리고 우리의 자리, 또 교회에서 섬김의 자리를 묵묵히 잘 감당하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의 그 소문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사가랴는 이런 아픔과 힘듦이 있어도 오직 하나님 앞에서 그 제사장 직무를 감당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보면 13절에 보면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 간구함이 들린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오늘 사랑하는 가정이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정으로 서게 될 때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가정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사가랴는 늘 하나님 앞에 자녀의 문제를 향해서 또 교회를 향해서 자신의 제사장 직무를 향해서 또 아내를 위해서 계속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정 안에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부모가 되어지고 또 그 기도하는 부모의 모습을 통해서 기도하는 자녀들이 출생되어지고 만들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가정의 자녀들이 오늘 그 부모님들을 향해서 어떤 믿음의 평가를 가지고 있는가, 그것이 어쩌면 진정한 부모의 모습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한 번은 휠필드 목사님께서 목회하는 교회에 한 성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저 남자분도 그리스도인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목사님께서 이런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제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그의 아내하고 이야기를 해보지 않아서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 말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겠습니까? 오늘 교회에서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오늘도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인정받고 또 존경받고 사랑받고 살아간다면 역시 가정에서도 동일한 삶이 되어야 되고 동일한 그런 고백과 인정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가랴가 가정을 위해서 기도한 것처럼 우리는 기도하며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14절의 말씀에 보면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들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라. 그리고 16절에 보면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이것은 세례 요한의 출생을 미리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라. 여러분, 오늘도 서로 가족을 향해서 바라보는 그 시각이 기쁨의 시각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에게 아내와 남편과 또 자녀들을 주셨을 때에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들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라. 그리고 나가서 하나님께로 많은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오늘 남편이 아내가 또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다 할지라도 서로 기쁨으로 봐줄 수 있는, 자녀가 아직까지 연약한 부분들이 많이 있고 우리의 모든 어떤 마음의 성에 다 차지 않는다 할지라도 자녀를 바라볼 때에 기쁨으로 바라보고 또 즐거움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 시각의 변화가 저와 여러분 안에 먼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처럼 부부 사이에도 신뢰가 굉장히 중요하지만 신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사랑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뢰는 어느 순간에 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신뢰를 영원히 지켜갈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신뢰라는 것은 그만큼 내가 믿는 어떤 기준치가 있기 때문에 그 기준치에 미치지 못하는 순간 우리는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깨어진 신뢰를 무엇으로 회복할 수 있는가? 사랑의 힘으로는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결혼 주례를 할 때마다 신뢰하지 말고 사랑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신뢰의 대상은 오직 한 분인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에게는 신뢰의 대상인 줄 믿습니다. 사람은 사랑의 대상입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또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도 어떤 시각인가? 자녀가 내 소유가 아니라는 것이. 자녀는 절대 내 소유가 아니라는 것이. 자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선물이고 우리는 청지기인 것입니다. 오늘 그 시각을 가질 때에 우리는 자녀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자녀가 공부를 잘하든지 못하든지, 그리고 또 나가서 인물이 있든 없든, 또 좋은 직장을 다니든 안 다니든, 또 결혼을 하든 안 하든, 오늘도 그 자녀 자체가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기쁨과 즐거움의 시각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사랑하는 가정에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말씀을 또 묵상하고 싶은 것은요, 우리 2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25절 시작. 예, 반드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랑하는 가정을 통해서 일하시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금요일 기도회 때 설교 제목이 우리가 다 알지는 못하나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알지 못합니다.
우리가 빌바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요, 내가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일하시고 계신 분인 것을 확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엘리사벳도 고백합니다. 주께서 나를 돌아보시는 날이 반드시 있구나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 가정을 돌아보시는 날이 반드시 있고, 회복시키는 날이 반드시 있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우리 자녀들과 함께 고백할 수 있는 그 기쁨의 날이 반드시, 행복의 날이 반드시 우리에게 있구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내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볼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지금도 쉬지 않고 하나님은 계획하신 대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인 것을 우리가 믿는 그런 이 복된 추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도저히 그 강을 건널 수 없는 상황이고, 또 뒤를 돌아보니까 이미 애굽 군인들이 그들을 추격해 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갈 수 없고 뒤로 갈 수도 없는 그런 어떤 진퇴양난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게 하셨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아, 지금 이 홍해가 갈라졌구나, 하나님이 도우셨구나, 이 순간 도우셨구나. 물론 하나님의 도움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그 출애굽기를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기 위해서 밤새도록 동풍을 일으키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눈에는 안 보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잠을 잘 때 하나님께서는 이미 준비하셔서 홍해를 가르기 위해서 밤새도록 동풍을 하나님이 일으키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여러분들이 가정의 제사장으로 또 믿음의 사람으로 묵묵히 힘든 가운데서도 기도로 그 자리를 지켜나가는 것, 하나님이 누구보다도 잘 아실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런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가랴의 이 엘리사벳의 가정에 있었던 것처럼 주께서 나를 돌아보시는 날이 있구나. 주께서 우리 가정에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오늘 보여주는 그 날이 저와 여러분 안에 다시 한번 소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행하셨구나. 하나님의 일하심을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홍해를 건널 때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얼마나 기쁨과 감사 속에 건넜겠습니까? 그리고 건넌 다음에 다시 한번 그들이 깨닫고 알았다면 더 놀라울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바다를 가르기 위해서 너희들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 밤새도록 동풍을 일으켜서 이 바다를 가르겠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들에게는 얼마나 더 큰 감격이겠습니까? 오늘 이런 고백을 하지 않겠습니까? 주께서 나를 돌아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없애주시려고 오늘 이렇게 하나님께서 행하셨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계획 가운데에 오늘도 놓여 있음을 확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선하심으로 인도하시고 견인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다 알지 못하지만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새벽 이슬 같은 은혜의 비를 우리 가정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심령 안에 내려주시고 때로는 장맛비 같은 그 은혜들을 우리에게 경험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정말 다시 한번 가정을, 교회를, 자녀를, 부부를, 부모를 서로 새롭게 보는 믿음의 아름다운 시각들이 변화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행복한 아름다운 관계 회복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